여러분, 크리스마스에 즈음해서 말씀을 여러분께 전합니다. 짤막하게. 창밖에는 비가 오고요. 제목은 없습니다. 의도적으로 질문 하나로 시작을 하고 싶은데요. 종교적인 질문이 아니라 인간적인 질문입니다. 우리는 어떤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을까요? 사람들이 말해주는 하나님이 아니라 병실이 조용해질 때, 진단이 끝났을 때, 무덤이 아직 열려 있을 때, 희망을 붙드는 것이 비이성적으로 느껴질 때, 그때도 우리가 정말 신뢰할 수 있는 하나님은 과연 어떤 분일까? 고통에는 들어오지 않는 전능한 하나님인가요? 오해받을 위험을 감수하지 않는 완전한 하나님인가요? 아니면은 원리만 말하고 거리를 유지하는 하나님인가요? 현대인은 말합니다. 신이 있다면 그는 멀리 있을 것이다. 표현만 달랐을 뿐 고대인들도 같은 말을 했습니다. 거리를 두는 것은 안전하죠. 거리는 합리적으로 보입니다. 거리는 하나님을 난처함에서 지켜주고 또 우리를 실망에서 보호하지요. 그런데 크리스마스가 등장합니다. 해답으로 오지 않습니다. 교리로 오지도 않고요. 심지어 처음부터 구원으로 오지도 않았습니다. 크리스마스는 방해물처럼 시작하지요. 왜냐? 크리스마스는 하나님이 멀리 계시기를 거부하셨다고 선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는 좀 불편합니다. 상업화되었기 때문만이 아니라 우리의 그 사고 틀 자체를 위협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고통을 설명해주는 하나님을 원하죠. 그러나 크리스마스는 고통 속으로 들어오시는 하나님을 보여줍니다.
짐승들의 밥통 위로. 우리는 위에서 세상을 고치는 하나님을 원합니다. 그러나 크리스마스는 아래 밑바닥에서 시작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줍니다. 연약하고 의존적이고 익명성 속에서. 솔직히 말하면 이것은 비합리적으로 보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설득하려 했다면 왜 권능으로 오지 않으셨을까요? 아주 폼나게, 파워 있게, 왜 누구도 부인할 수 없게 오지 않으셨을까요? 대신 아기로, 구유, 그리고 뭐 보도자료도 없어요. 중요한 증인도 별로 그렇게 없습니다. 이 지점에서 많은 현대인들은 조용히 물러섭니다. 글쎄, 아름답긴 한데, 의미는 있는데, 사실일 수는 없지. 그러나 잠시 멈춰 보십시오. 만약 진리가 과실을 원하지 않고 변화를 원한다면 바로 이렇게 오지 않았을까요? 우리는 보이는 것에 집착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과학자가 되기를 원하는 아이들보다는 그 무슨 아이돌? 뒤 흔들고 미친 듯이 어? 소리질러대는 뭐 이상한 세대에 살고 있어요. 과학자가 되는 게 낫죠. 보이지 않으면 실재하지 않는 것처럼 여깁니다. 조용하면 힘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크리스마스는 이 논리를 뒤집습니다. 가장 깊은 진리는 자기를 설명하지 않고 자기를 입는다는 것이에요. 기독교 주장은 하나님이 메시지를 보내셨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메시지가 되셨다는 것이에요. 이것은 신화적 사고가 아니고 역사를 끝까지 진지하게 받아들인 사고입니다. 신화는 세상을 설명합니다. 그러나 성육신은 세상을 침범합니다. 신화는 상징의 영역에 머물지만 성육신은 시간과 장소와 결과 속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위험합니다. 하나님이 역사에 들어오셨다면 역사는 중립일 수가 없죠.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다면 인간은 더 이상 소모품이 아닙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는 오래도록 감상적으로 남을 수가 없습니다. 사실이라면 모든 것을 재구성하죠. 물질이 중요해집니다. 몸이 중요해지고 시간과 역사가 중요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인간됨에서 구해내지 않으셨어요. 인간이 되심으로써 우리를 구하셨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말이 하나 더 필요한데 크리스마스만으로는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아기는 연약함을 증명할 뿐인데 예수님이 태어나기만 하셨다면 그분은 아마 감동적인 인물로 끝났을 것입니다. 혹은 비극으로. 그래서 초대교회는 성탄을 설교하지 않았습니다. 부활을 설교했죠. 부활은 성육신의 부정이 아니라 그 정당화입니다. 이 세상은 예수를 침묵시키려고 했고 무덤은 하나님을 다시 부재로 돌려놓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부활은 말합니다. 아니다. 하나님은 물러서지 않는다. 이것이 제자들을 산산이 깨뜨렸습니다. 교리가 아니라 윤리가 아니라 만남이었습니다. 그들은 사상을 위해서 죽지 않았어요. 현실을 부인할 수 없어서 죽었습니다. 죽음, 인간의 가장 보편적인 권력이 패배했죠. 그제야 크리스마스가 이해가 되었습니다. 구유의 아기는 무덤 너머에 서 계신 주님이셨어요. 하나님은 잠시 방문하신 것이 아닙니다. 영원히 자신을 거르셨어요. 이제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가지 않으실 장소는 없고 들어가지 않으실 고통도 없고 맞서지 않을 그 죽음은 없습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는 여전히 의미가 있습니다. 삶을 단순하게 만들기 때문이 아니라 삶을 존엄하게 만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불안한 세상에는 더 큰 소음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더 깊은 임재가 필요하죠. 그래서 크리스마스는 설명이 아니고 여러분 동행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만나지 않고도 크리스마스를 보낼 것입니다. 선물은 풀겠지만은 진리는 풀지 못할 것입니다. 향수는 느끼겠지만은 소망은 아닐 것이고, 그러나 교회는 다릅니다.
우리는 그 소음 뒤에, 그 발광 뒤에 비밀을 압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시지 않았고 가까이 오셨으며 또 역사와 고통과 죽음 속에 계십니다. 그리고 이 비밀은 숨기라고 주어진 것이 아니고 처음부터 모든 사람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었어요. 그러므로 기뻐합니다. 삶이 쉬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두려움이 사라져서가 아니라 이미 직면되었고 이미 패배했기 때문에 크리스마스는 하나님이 자신을 설명하신 날이 아니라 자신을 내어주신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가장 합당한 반응은 감상이 아니고 예배입니다. 네, 오늘 좀 간단한 말씀으로 크리스마스를 우리가 좀 생각해 봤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